창세기 41장 1절부터 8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설교 전에 시를 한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유명한데 조동화 시인의 나 하나 꽃피어라는 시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눈을 감고 상상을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는 음미하는 거니까. 나 하나 꽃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꽃피고 나도 꽃피어 결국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 시는 시입니다. 짧은데 아주 전달되는 감동이 있습니다. 거대하고 강력한, 특히 요즘 시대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저보다 연세 드신 분들도 많지만은 제가 어린 시절과 비교해 보면은 요즘 세상은 정말 변화가 너무 빠릅니다. 저 같은 사람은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적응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빠른 변화가 요즘 세상입니다. 그런 변화무쌍하고 그런 거대한 강력한 힘들 속에 우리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이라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 어떤 영향력일까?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 너무너무 미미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요셉을 보고 있는데 요셉이 오랜 기다림 17살에 노예로 인신매매 당해서 노예로 팔리고 또 거기서 감옥에 갇혀서 정말로 그냥 지하 감옥 그 어두컴컴한 곳에서 잊혀진 듯이 지낸, 이제 인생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요셉을 어느 날 하나님이 그를 불러내십니다. 요셉이 세상에서 잊혀진 듯 감옥에서 지내고 있던 어느 날입니다. 애굽의 왕, 그 당시는 오늘날의 미국 같은 존재가 애굽이었으니까 세계 초강대국이죠. 그 애굽의 왕, 이집트입니다. 왕을 바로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그 바로 왕이 간밤에 꿈을 꿉니다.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나일강에서 아름답고 살찐 기름진 일곱 암소가 올라와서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후에 보니까 또 그 나일강에서 일곱 암소가 올라오는데 그 두 번째 올라온 암소들은 좀 파리하고 흉측하고 마르고 병들었고 죽을 것 같은. 그런데 그 암소 두 번째 올라온 마른 암소들이 앞에 올라온 아름답고 기름진 암소 일곱을 다 잡아먹어 버렸다는 겁니다. 깜짝 놀랐죠. 바로왕이 꿈에서 깼다가 다시 잠들었는데 금방 두 번째 꿈을 꿉니다. 풍성하고 알곡이 여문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 나중에 나온 바짝 마르고 동풍에 말라서 그냥 깜부기처럼 버려질 것 같은 마른 이삭 일곱이 앞에 자라나왔던 풍성한 이삭을 잡아먹었다는 거죠. 그 꿈을 꾸고 난 다음에 아침에 깬 바로 왕이 불안하여서 아침에 번민하여 나라 안의 모든 점술가, 현인들, 철학가들, 박사들 다 모았다는 겁니다. 이 꿈을 해석해라. 오늘 본문 9절이죠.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냥 꿈인 것 같은데 바로 왕이 이 꿈을 그냥 날마다 꾸는 그 꿈들의 하나로서 그냥 가볍게 넘길 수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꿈의 배경이 나일강이었기 때문인 겁니다. 애굽에는 10개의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 10개의 신 중에 가장 큰 신이 나일강의 여신이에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에게 나일강은 어머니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어머니의 신이었고 모든 신의 어머니였고 이 나일강에서 모든 생명이 나고 죽음이 여기에서 비롯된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 나일강 때문에 사실 애굽이라는 나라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로가 어떤 꿈을 꾼 겁니까?
자신의 나라에서 가장 큰 신으로, 어머니의 신으로 모시고 있는 나일강을 배경으로 암소가 나오고 이삭이 나오고 애굽의 국가산업이 농업입니다. 그런데 국가산업인 농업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는데 처음에는 좋은 꿈인 것 같았는데 결론은 나쁜 꿈으로 끝났잖아요. 자기 나라에서 어머니 신으로 가장 큰 신으로 섬기고 있는 나일강의 여신이 지금 국가산업인 농업에 대하여서 뭔가를 계시를 줬는데 이걸 모른다는 겁니다. 국가의 통수자로서 이것을 알아야 되는데 신이 지금 계시를 줬는데 나라의 근간을 결정하는 중요한 일에 계시를 줬는데 그 꿈의 의미를 모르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번민하여 고민하여 전문가들을 각기 전문가를 불러서 이 꿈을 해석하는데 해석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왕은 불안합니다. 여러분, 바로왕이 어떤 존재입니까? 세상의 모든 권력의 정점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돈은 자기 것입니다. 자기의 말 한마디면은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 말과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권력과 그런 가짐을 가진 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대단한 바로왕이 간밤에 꾼 꿈 하나 때문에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다는 사실이 좀 고무적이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 인생에 무엇을 가졌든지 진짜 인생의 위기를 만나게 되면은 그때는 우리의 가진 것들이 효력을 나타내는데 무엇이 진짜냐 무엇이 가짜냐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바로왕이 가졌던 돈과 권력과 명예 같은 것들은 사실 진짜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세상에서 얻는 것들의 한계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조금만 좀 더 가지게 되면 행복할 것 같고 조금만 좀 더 높은 자리에 가면은 만족할 것 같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더 모으려고 어떻게든지 더 높이 나아가려고 아둥바둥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러다가 중요하다 여기는데 그러다가 덜컥 불치병이라도 걸리는 순간, 어떤 사고를 당하는 순간, 아니면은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사랑하는 가족이 큰일을 당했다. 내가 가진 것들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생의 진짜 문제를 만나면은 내가 그토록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말은 그것이 진짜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바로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지만 꿈 한 번 꾸고 나서는 다시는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불안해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의 결론인 것입니다. 이사야 48장 22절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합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이 있는 자와 하나님이 없는 자의 차이가 그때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짝퉁이란 말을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진짜를 흉내내거나 속이기 위해 만든 것이 짝퉁 또는 모조품이라고 합니다. 진짜 같은데 가짜인 거죠. 제가 중국에 정말 짝퉁 시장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와, 정말 놀랄 정도예요. 정말 짝퉁도 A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급이 있고 A 플러스급이 있고 A급이 있고 B급이 있고 C급이 있고 A 플러스 3 플러스급은 정말로 이거는 전문가도 구분해내지 못할 정도라면 그 정도면 진짜 아닌가요? 근데 짝퉁이랍니다. 이런 가짜의 원조가 있는데 마귀입니다. 마귀는 자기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비슷한 짝퉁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유혹합니다. 대표적인 짝퉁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진품은 평안이에요. 여러분, 평안의 모조품이 뭔지 아세요? 편안이에요. 하나님은 평강을 주고 평안을 주는데 마귀는 그럴듯하게 편안함을 제안합니다. 하나님은 기쁨과 감격을 우리에게 주는데 마귀는 우리의 쾌락과 정욕을 부추깁니다. 그래서 억지로 쾌락에 빠져들게 합니다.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펜타닐이라든가 이런 마약 성분 같은 것들. 이런 것을 사용해서라도 내가 그냥 행복하고 싶다, 기뻐하고 싶다. 그 순간은 다 잊고 행복한 것 같죠. 깨어나는 순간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자신의 육신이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왕궁 침실에서 자던 이 바로 왕의 침대는 얼마나 좋은 침대였을까요?
그곳에서 몸은 편안하게 잤을 겁니다. 그러나 꿈을 꾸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부터 바로 왕은 평안을 잃어버립니다. 몸은 편하게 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마음은 불안합니다. 불편합니다. 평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감옥 바닥에서 자고 있던 요셉은 그 잠자리가 불편하죠. 습하고 돌멩이 있고 몸은 불편합니다. 그러나 늦잠을 잘 정도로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잠자리는 불편해도 육신은 불편해도 그 마음은 평안하기 때문인 겁니다. 여러분, 바로 왕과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평안함과 불안함의 차이입니다. 불편하지만 평안하게 잠들 수 있는 요셉의 차이입니다. 그 두 사람의 차이는 하나님이 있는 사람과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마귀는 늘 가짜를 진짜처럼 흉내내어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세상의 것을 다 주어서라도 하나님만큼은 믿지 못하도록. 조금 경제적인 용어로 말한다면은 마귀는 세상의 모든 가짜를 다 건네줍니다. 그리고 진짜인 하나님을 가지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4장 9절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이렇게 유혹합니다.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게 마귀의 대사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는 순간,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인간의 육신 안에 제한되는 그 삶을 사는 순간 겁도 없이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한다는 거예요. 내게 한번 절만 딱 한번 까딱하면은 천하 만국의 모든 영광을 내게 줄 것이다. 거짓말 아닙니다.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그렇게 유혹할 정도라면은 여러분 그렇게 유혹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엎드려 마귀를 경배했더라면 천하 만국 영광 받았지만 하나님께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겠지요. 마귀는 세상의 모든 가짜를 주되 진짜를 갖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들은 불안한 마음에 조금이라도 더 가지려고 합니다. 더 지키려고 합니다. 그것이 돈이든지 자리든지 명예든지 그 어떤 것이든지 자신이 소유하는 것에서 소유하는 만큼 마음의 안정을 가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조차, 그런 생각을 하는 것조차 마귀가 던지는 유혹의 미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더 가지려고, 더 나아가려고 내가 조금만 더 이루고 난 다음에 내가 하나님을 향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가지면 가지는 만큼 하나님께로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여기 와서 목회를 하고 1년이 지났습니다. 제가 1년 동안 강조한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예배하는 데 성공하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성공하자. 온 맘 다해 예배하고 예배 드리는 한 시간 와서 드리는 예배에 다른 생각 나지 않고 다른 것 걱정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예배자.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예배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마음에 들면 받을 수 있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분냄이 있고 증오가 있고 또 음란이 있고 또 죄됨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왔다면은 그걸 주님 앞에 먼저 예배하기 전에 회개하고 그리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그 예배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에 올 때는 인상을 쓰고 와도 예배를 마치고 갈 때는 여러분의 얼굴이 기쁨으로, 감격으로, 감사로 바뀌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잠시 만족을 주고 가져야만 기쁠 수 있는 것이라면은 한번 반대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럼 내가 그거 없으면은 나는 행복하지 않게 되나? 그럼 그건 진짜 행복의 조건이 아닌 겁니다. 많이 가지지 못해도 높은 자리가 아니라도 유명하지 않아도 내가 지금 행복할 수 있다면은 그분은 진짜를 가진 겁니다. 내가 소중하게 여겼지만은 이것을 잃어버렸다 손치더라도 그것이 나의 행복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 그분은 진리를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행복해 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다면 그분은 하나님을 가진 자 맞습니다. 근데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데 내가 경제적인 이유로, 건강적인 이유로, 관계적인 이유로, 어떤 다른 조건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행복이 사라지고 내 안에 감사가 사라진다면 어쩌면 그분은 하나님을 아는 분이지 가진 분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해 봐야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지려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경제적인 부와 건강과 존귀와 영광을 갖는 데서 만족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성경은 오히려 세상에 보화를 발견한 자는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 그 보화 같은 밭을 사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진짜 예수를 가진 자를 세상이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41장에서 바로 왕이 불안한 가운데 세상의 모든 현자들, 똑똑한 사람들 모아서 꿈을 풀이하는데 풀지 못하니까 그 불안한 마음에 결국은 부르게 되는 것이 감옥에서 잊혀진 듯 지내는 요셉을 부르게 됩니다. 바로 왕이 요셉을 부른 이유처럼 세상이 여러분을 찾을 때가 옵니다. 세상의 학문과 돈과 권력뿐만 아니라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문제를 만날 때 세상은요, 자기들과 다르게 사는 여러분을 찾습니다. 자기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향하여 눈여겨보기 시작합니다. 오늘 읽지 않았는데 본문 14절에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바로왕 아닙니까? 근데 세상에 가진 것, 자기 소유는 하나도 없는 노예이면서 죄수의 신분인 요셉을 감옥에서 불러냅니다. 그리고 그 요셉에게 지금 바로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이 가진 불안함을 해결할 방법이 있느냐고 묻습니다. 만약에 그동안 요셉이 노예로 팔려와가지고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열심히 잘 일했다가 성실하게 일했고 그 주인의 집안 관리를 잘했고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부인이 유혹하는데 나는 주인과의 신뢰 때문에 의리 때문에 당신과 내가 음란할 수 없습니다. 간음할 수 없습니다. 정직했잖아요. 충성됐잖아요. 그렇게까지 했는데 부인의 말만 듣고 믿었던 주인 보디발에게 배신당해서 지금 감옥에 갇힌 거 아닙니까?
감옥에 갇혀서도 열심히 일했습니다. 사람들을 성실히 돌보았고 수종 들었고 또 꿈풀이도 다 해주고 그런 가운데 했는데 그 꿈을 해석받고 잘된 사람이 자기를 돌봐주지 않은 거예요. 내 인생 끝났다. 나 혼자 열심히 살아본들, 내가 정직하게 해본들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점점 바닥만 치고 있네. 나는 이 지하 감옥에서 내 인생 언제 끝날지 모른다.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신세한탄하면서 그냥 그 감옥에서만 지냈더라면은 어떻겠습니까? 갑자기 바로 왕이 오늘 본문 1절에 보면은 만 2년이 지난 후에 불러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고 누구 탓하면서 2년 동안 매일매일 그렇게 누구를 막 독설하듯이 한번 살아보면은 2년 뒤에 우리의 인생이 어떨 것 같습니까? 아마 표정부터 달라질 겁니다. 안색부터 달라질 것입니다. 눈빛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삶의 자세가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피폐하게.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 그 사람에게는 어둠밖에 보이지 않고 절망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요셉을 바로 왕이 찾아내어서 도움을 요청하겠습니까? 그러나 14절 이후에 바로 앞에 선 요셉의 모습을 보면은 평안합니다. 바로 왕 앞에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즉시 죽어도 뭐 이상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바로보다 요셉이 더 평안합니다. 그리고 그의 말이 다음 주 우리가 그 말씀을 나눌 텐데 평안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평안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에게 어떤 불안함이나 두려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세계 최강의 나라, 최고의 왕 앞에서 전혀 쫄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담하게 마치 이 날을 기다린 것처럼 잠잠하고 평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갑니다. 요셉은 자기 일에 그동안 충실했습니다. 감옥이지만은 절망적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날마다 다른 죄수들, 다른 간수들의 꿈을 듣고 해석해 주었던 겁니다. 요셉은 지난 2년 동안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꿈을 해석하는 것을 훈련해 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알았죠. 꿈은 하나님이 해석하는 것이다. 어떤 꿈이든지 하나님께 물으면 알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왕 앞에 부름을 받아도 불안하지 않은 겁니다. 요셉에게 무엇을 질문해도 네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느냐? 넌 어떻게 그렇게 평안하냐? 너는 어떻게 그렇게 소망이 있느냐? 묻는 거죠. 물을 때 준비된 자는 대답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소망에 관한 이유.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이 가진 믿음의 이유, 여러분이 알고 있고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누군가 물을 때 그에 대해 할 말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히 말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특별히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뭐 꿈으로 나타나든지 갑자기 낮에 걸어가는데 하늘에 무슨 뭐 기이한 현상으로 나타내든지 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도 들어있어요. 근데 그게 80억 인구 중에 몇 명 되겠습니까? 정말로 정말로 0.00001%의 희박한 확률이고요. 그 일반적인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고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지금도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리는 없고 교회를 올 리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가진 자, 저와 여러분 같은 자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의 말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듣게 됩니다. 보게 됩니다. 그냥 돌아서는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가진 여러분을 통하여 비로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여러분이 가진 믿음에 대하여 묻는 자 어느 날 나타날 것입니다. 요셉이 바로왕 앞에 준비된 것처럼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잘 준비되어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타나고 드러나고 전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16장.